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패션디자인산업기사 감성별 이미지맵 만들기 첫 번째 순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패션 감성별 이미지에 따른 디자인 전개. 우선 패션 이미지 유형에 대해서 그 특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한번 간단하게 이미지를 기억하고 진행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엘레강스, 고상하고 품위 있는 이미지. Feminine, 우아한 여성적 이미지. 클래식, 고전적이고 보수적인 이미지. 모던, 현대적이고 도회적인 이미지. 캐주얼, 경쾌하고 발랄한 이미지. 스포티, 활동적이고 밝으며 명랑한 이미지. 댄디, 현대적이며 단정한 남성 이미지. 에스닉, 이국적 이미지. 패션 이미지에 따른 컬러 팔레트 예입니다. 엘레강스, 우아하고 고상함. 주요 컬러는 이러한 컬러들입니다. 로맨틱, 의미는 여성스럽고 귀여움입니다. 칼라 아, 팔레트는 이와 같습니다. 클래식, 보수적이고 고전적입니다. 컬러 팔레트는, 주요 컬러 팔레트는 이와 같은 컬러들을 사용을 합니다. 모던, 도회적, 컬러, 주요 컬러는 이와 같습니다. 스포티, 활동적인, 주요 컬러는 밝은 계통의 컬러들입니다. 내추럴, 자연주의적, 이와 같은 컬러를 사용을 하고, mannish, 남성스러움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바탕으로 패션 이미지에 따른 의미를 바탕으로 하여 컬러를 선정해 주면은 훨씬 좋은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패션 감성별 이미지 여덟 가지 유형입니다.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먼저 엘레강스, sophisticated, modern and avant-garde, mannish, active, country, ethnic, romantic. 이러한 유형을 생각하면서 이미지 맵을 작성해 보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엘레강스 이미지입니다. 엘레강스 이미지는 우아함, 단정함, 고상함 등 품위가 돋보이고 균형이 잡힌 평온한 이미지를 지향하는 클래식한 감성의 패션 스타일입니다. 호화스러운 느낌의 장식은 가급적 피하면서도 우아함을 유지하는 세련된 감각, 넓은 의미에서 여성다운 아름다움을 지향하는 feminine한 그룹입니다. 약간의 보수적인 느낌이 들지만 여성스러우며 부드럽고 품위 있는 맵시로 우아하게 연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음, 내용에 대해서, 이미지에 대해서 에이포지에 정리하는 부분은 이건 제가 직접 정리해서 어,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으로 어, 시험에 예, 이러한 부분을 적용하게 되면은 아마 제 생각으로는 좋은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 부분이 교재에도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와 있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이렇게 표현하는데 예, 간단하면서도 쉽게 전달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어, 내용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시즌을 적어주고 먼저 테마, 테마는 이 테마는 본인이 직접 디자인한 내용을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즉 엘레강스 이미지라고 해서 엘레강스 이미지라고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자신이, 수험자 자신이 정한 디자인에 대한 컨셉에 대한 테마를 기록해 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feminine, soft and elegance 이러한 방식으로 수험자 자신이 표현을 해주는 것입니다. 또 무드는 elegant 여성미, nobility, 그리고 부드럽고 품위 있는 맵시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테마. 아이템은 슬림한 실루엣으로 허리선을 강조한 스타일, 강한 광택과 강렬한 디자인은 피한다. 컬러, 주조색과 보조색과 강조색을 나누어주면 더 좋습니다. 즉 어, 컬러는 옐로우보다는 핑크에서 블루 어, 계열에 이르는 red, yellow red, red purple, purple 계통의 중심색, 부드러운 회색 톤으로 강조하고 소프트한 pale 톤, 즉 주조색 몇 개, 보조색 몇 개, 강조색 몇 개, 이렇게 시험 지문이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주조색 뭐 뭐 뭐, 어, 보조색 어떤 컬러, 강조색 어떤 컬러 이렇게 구분해서 진행을 해주면은 훨씬 음, 평가하시는 분들에게 호소력이 있을 것입니다.
Fabric and pattern입니다. 곡선적인 실루엣을 살릴 수 있는 실크류나 고급 울, 소모직 종류, 면 레이온 등의 부드럽고 탄력 있는 원단, 큰 패턴은 피하고 점잖은 작은 무늬들을 사용하고 서로 간의 색 대비를 억제하고 문양의 윤곽이 드러나지 않는 것을 사용한다. 이러한 자신이 선택한 원단과 패턴에 대한 내용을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스타일. 스타일은 key item이 어, 엘레강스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선택한 컨셉 map, 디자인 map은 어, key item이 슈트다. 그러면 슈트를 기록해주고 sub item으로 원피스를 sub item으로 삼았다면 그러한 내용을 여기다 기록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어, 이러한 내용을 정리를 해서 표현을 해주면, 에이포지에 표현을 해주면은 훨씬 이 엘레강스의 이미지에 대한 내가 디자인한 그 디자인 map에 대한 설명이 잘 이렇게 진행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엘레강스 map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도 뭐 이러한 사진들을 캡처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두 번째, sophisticated 이미지에 대한 음, 설명입니다. 세련된, 정교한, 교양 있는 뜻의 용어로 도시적인 세련미로 다듬어진 어른스런 감각, 어딘지 모르게 섹시하면서도 차가운 패션 이미지, 전문직에 종사하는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선호하며 지성과 교양미를 여성 최대의 아름다움으로 표출시킴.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내 자신이 테마를 정하고 거기에 대한 무드, 아이템, 컬러, fabric and pattern, 스타일, 이러한 일 번부터 여섯 번, 육 번까지의 내용들을 어, 채워줍니다. 반드시 이미지에는 이러한 어, 제목, 타이틀을 어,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이 타이틀을 기록할 수 있도록 나중에 맵, 맵을 작성하면서 이 상단에 이렇게 깨끗하게 자신의 테마를, 자신이 컨셉한, 아, 디자인한 컨셉에 대한 이 테마를 기록을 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런 어, 사진을, 어, 잡지에서 오려낸 사진들을, 어, 이런 이미지들을 부착해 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modern and 아방가르드 이미지입니다. 모던은 간결함과 단순함을 지향하는 패션 테마, 도회적 감성 표현, 표현, 기능적이면서 심플하고 기하학적이며 장식을 배제한 이미지, 새롭고 특이한 디자인을 지적인 멋으로 승화시켜 표현하거나 차갑고 하드한 느낌의 하이테크한 분위기 표현. 아방가르드는 프랑스의 군대 용어 정예부대라는 의미나 지금은 전위적인 이란 뜻으로 통합니다. 기존의 개념을 부정하고 배제하기 위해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는 의미로 비이성적이고 개성적인 패션 이미지입니다. 아, 이런 어, 내용의 에, 네, modern and 아방가르드 이미지를 아, 내가 디자인한 컨셉의 에, 컨셉 이미지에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테마를 concise, simple and avant-garde. 무드는 간결하고 단순함을 지향하며 비이성적이고 개성적인 패션 테마. 아이템은 기능성이나 실용성을 배제한 작품성 위주의 디자인. 컬러, 블랙과 골드, 실버, 네온 컬러, 어, 대비되는 강한 배색, 주조색, 보조색, 강조색을 구분해줌. Fabric and pattern, 좌우 비대칭, 불규칙한 라인, 안팎 뒤집기, 패치워크, 솔기 풀기 등의 방식을 자유롭게 사용하고 기능과 소재에 있어 제약 없이 다양한 기법을 사용함. 스타일은 키 아이템은 프렌치 코트와 leather, sub 아이템은 자켓과 팬츠, 이러한 방식으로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미지는 이, 이러한 map은 반드시 여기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모든 본인이 작성한 map들은 이런 타이틀을 여기에 반드시 예, 써줘야 됩니다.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러한 어, 사진을 캡처해서 사진을 오려서 잡지에서 오려서 어, 필요한 본인이 디자인한 그 map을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네 번째, mannish map입니다. 남성적이라는 의미의 자립심 강한 여성이 지니는 감성 이미지입니다. 남성복의 아이템을 여성복으로 사용하거나 남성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여성복 스타일입니다. 테마는 Women's and Women's Wear with a Masculine Image. Mood, 남성적인 이미지, 자립심이 강한 여성이 지니는 감성 이미지. 아이템은 직선적 실루엣의 정장 수트나 드레스 셔츠의 tailored 칼라의 재킷을 착용하여 지적인 세련미를 추구함.
컬러, 어두운 dull tone, dark tone을 중심으로 아이보리, 회색, 브라운, 올리브 그린, dark navy 등 탁색기가 주조색이며 차깁, 차분한 분위기 연출. Fabric and pattern, 순모, 가죽, 두꺼운 면, 개버딘, 트위드 등과 같은 남성 목재나 스트라이프, 무지의 개버딘, 울 등의 하드한 소재를 사용하고 문양은 조밀하게 짜여진 기하학적 무늬나 헤링본, 체크 스트라이프 무늬의 단순하고 남성적인 패턴이 중심. 스타일, key item으로는 simple suit, sub item으로는 자켓 and 팬츠. 이러한 내용을 에이포지에 기록을 해서 어, 전면에 부착해 줍니다. 이미지는 이와 같습니다. 이미지 맵은 이러한 mannish 타이틀을 이미지의 맵에 이렇게 부착을 해주고 아래에 이러한 잡지에서 오려는 사진들을 균형 있게 정리해 줍니다. 이거는 뭐 제가 직접 한 것이고 본인이 컨셉에 맞게 지문에 나와 있는 컨셉에 맞게 배, 배열을 해주면 됩니다. 오늘 기억해야 될 내용은 패션 이미지맵 만들 때 감성별 이미지 여덟 가지 유형에 대해서 연습해보고 시험 당일 차분하게 진행하면 됩니다. 이미지 맵에 대한 에이포지 내용 설명을 정리하여 제출하는 것은 자사 브랜드의 시즌 디자인 방향이기 때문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수 있으며 자사 브랜드를 직접 디자인한다는 마음으로 설계하면 생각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성별 이미지 여덟 가지 유형을 연습한 후에 자신이 디자인한 브랜드에 대하여 내용을 채워보는 연습을 하여 출제된 지문에 대입하여 작성하면 생각보다 쉽게 풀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이러한 여덟 가지 유형을 기, 기억하면서 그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내용을 타이틀에다가 본인이 디자인한 그러한 내용을 어, 간단하게 글로 써보는 것입니다. 이미지 맵에 대한 설명들을 교재 내용을 참고하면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으며 직접 글로 써보는 것이 다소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시험 당일날 감독관님의 설명을 잘 듣고 어, 풀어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제시된 지문과 주의사항을 지켜야 하며 어, 시험에 대한 팁을 드리자면 반드시 내용을 깨끗하게 정리해야 됩니다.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시간 내에 완성을 해야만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